아,
그리고 조각팀이 이기게 되면 3점으로 승리를 해요.
네. 아,
사실 뭐 이렇게 된 이상
너무 좋습니다. 네.
네.
7만 점 정도 걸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아, 네네.
예, 예. 자, 3점을 걸고 마지막 게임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게임 이 퀴즈를 제가 봐도 너무 어려워요. 정말 100% 작품과 관련된 퀴즈들이고요. 마치 스타골든벨의 최종 문제처럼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자, 총 5문제입니다. 5문제 중에 더 많은 문제를 맞추는 팀이 승점 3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아, 이것도 구호 외치고.
구호 외쳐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도시!
아, 좋아요. 도시와 조각, 조각과 도시. 첫 번째 문제 내기 전에.
이기면.
네.
그렇죠?
네.
3점이죠.
근데 이건 대본을 열심히 본 사람한테 좀 유리하겠네요, 그죠?
대본을 이 퀴즈에 대해서는 전혀 안 드렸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아니.
네.
이 드라마 대본을,
전체
아, 그렇죠.
내용을.
전체적인 걸 다 보고 또 보고 또 본 사람한테 굉장히 유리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제 분량 위주로 봐서 좀 불리할 것 같아요. 촬영 씬이 하나도 없었, 하나 있었어요, 딱 한 번.
딱 한 씬 겹치셨군요.
네네.
근데 오늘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추억을 두 분 만들고 계세요.
네, 너무 행복합니다. 네, 처음일 걸에서 매력을 상당히 느꼈어요.
오늘 이 조합도 처음일걸요? 예. 자, 그렇다면 지금 굉장히 좀 여유로운 표정을 짓고 있는 도시팀 기분이 어떻습니까? 윤수 씨.
이 점을 괜히 딴 건 아니니까요.
그럼요. 예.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좋아요. 자신감.
도시?
자, 지창욱 끝까지.
그리고 약간 윤수 씨가 약간 되게 상냥하게 웃으면서 잘 먹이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laughs>
웃으면서 할 거 다 하는, 예, 승부욕 있어요.
네, 약간 네, 네, 되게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든든합니다.
과연 또도도도도도 씨가 끝까지 웃을 수 있을지, 아니면 네, 아니면 조각팀이 마지막에 웃게 될지.
도도도도도도도도 도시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자, 조각도시에서 강인한 아, 도시 빨랐어요.
도시! 도시!
아니, 문제를 다 듣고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시력의 문제도 있고 그래서 문제를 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이거 3번입니다. 3번. 리사 호야. 리사 호야.
자,
읽으려고 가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 김종수 씨께 뒤에 화면을 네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를 좀 당겨. 아, 저 혼자 이렇게 있겠네요.
뒤에 화면. 네. 아무래도 식물의 이름을 지창욱 씨가 아무래도 더 많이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조각도시에서 강인한 생명력이 태중과 닮았다며 언급되는 식물의 이름 3번 리사 호야라고 하셨는데요.
네.
정답 공개합니다.
3번 리사 호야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역할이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근데 모든 역할들이 다 나옵니다.
그렇죠.
문제는.
아, 한 문제씩은 나오나요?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느 누구에게 어울리는 식물 뭐 약간 이런 것들로 나오는 건가요?
식물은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네네네. 설마 식물이 또 나올까 봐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문제를 다 읽어주시고 자막을 띄워주시면 안 되나요?
네. 아, 그게 혹시 가능합니까?
아.
아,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그렇죠. 듣고
제가 문제를 다 읽고 나면 그때 그 화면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아무래도 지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이건 뭐 2025년 대학 수학 능력 시험만큼 지금 이 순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문제 한 문제가 너무 소중해요. 두 번째 문제 드립니다. 조각도시에서 요일도 그 제작 발표 제작 보고 많이 했지만 동시에 배우분들이 동시에 마치 링의 한 장면을 보듯이 아,
예. 근데 저게 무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그거죠. 클로제스, 그러니까 어떤 곳을 가까이 갖고 볼 수 있는.
아, 네.
네.
맞췄어요, 저희들이.
네. 잘 맞춰주셨습니다.
네.
아, 무슨 말인지 모르고 맞추셨어요.
아니죠.
네.
여러분 즐거우시라고 제가 이렇게 한 거죠.
좋습니다. 정말 그 덕에 너무 즐겁네요. 자, 대가로 천재 조각가 아르니의 작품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1번부터 73번에 이르기까지 어떤 시리즈의 컬렉션을 완성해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시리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공개합니다.
조각!
오토바이 운전 시 법적으로 금지된 행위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조각!
11월 5일, 11월 5일.
확실해?
마지막 공개요. 12월 10일.
마지막 회 공개 정답 몇 번이요?
아니, 대답을 몇 번을 시키는 거예요, 정답?
아니, 지금 몇 번으로 가시겠어요? 1번, 4번.
아니, 1번으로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1번으로 가는 게 맞죠.
1번, 4번.
1번으로 가는 게 맞죠.
네, 원래 1번으로 가는 게.
자,
이게 오픈 날짜로 이제 착각을 하신 건데.
아니 그래도 기회를 드릴게요. 몇 번으로 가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아.
3번 12월 3일 네?
3번이요? 진짜요? 3번 가시겠어요?
저는 사실 오픈 날밖에 몰라요. 네.
마지막 회 공개일 3번 가시겠어요?
네.
4번 가시겠어요? 1번, 2번, 3번, 4번?
저 3번 가겠습니다. 3번.
3번!
아니, 근데 이게 1번, 아,
정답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조각
4번!
4번. 자, 모든 게 밝혀졌습니다. 자, 정답 3번입니다. 네.
지금까지 뭐 한 거예요? 아니, 대한민국에서 최고 진행을 잘하시는 분이 일단 아니 1번 할 때부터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오류가 있었어요. 왜냐면 마지막 회가 언제 공개하는지 그 공개일이 공개를 11월 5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첫 공개일이 11월 5일이 맞는데 마지막 회 공개일이 아직 공개가 안 되고 마지막 회는 11월 5일 첫 공개날 마지막 회는 이날 공개합니다라고 그날 공개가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거는 100% 제 잘못이고요. 자, 지창욱 씨와 우리 윤수 씨가 말한 도시팀 12월 3일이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배우분들 지금 대환장 파티였어요. <laughs> 설마 배우들 모르게 공개일이 바뀌었나?
저 시작 날짜보다 끝날 자를 더 기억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시작은 11월 5일이고요. 끝날 자는 이쪽에서 바꾸지 않게 해주세요.
네.
1번으로 해주세요. 근데 저는 1번으로 알고 있으니까 제가 도경수 씨한테 그냥 놔둬도 된다. 괜찮다. 그냥 편하게 모르게 눈빛을 보냈더니 도경수 씨가 막 동공이 막 흔들리면서 아주 찰나였지만 눈빛 교환의 시간이 잠깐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아 정말 놀라운 시간입니다.
어쨌든 올해 안에 끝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예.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 올해 하나 끝난 게임 이렇게 해서 도시팀이 5점으로 승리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외쳐볼까요?
더,
노노노노노노노 씨! 그치, 노.
좀 잔망스러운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조각도시 특별전 의문의 초대장 마지막 전시입니다. 제4전.
선입금을 먼저 받으시겠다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
현명하신.
네, 부자 되실 거예요. 근데 사실 경찰서에 맡기는 게 가장 합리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안전하고. 자, 그래서 몇 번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두 분. 네. 윤수 씨?
저는 사실 나에게 편한 장소에서 만나는 것을 <laughs> 역제안한다 할 것 같은데.
역제안 하시겠어요? 아니면 경찰서로 가시겠어요? 두 분 합의 이제 안 맞기 시작하네요.
네.
두 분. <laughs> 지금까지 잘 맞았는데. 자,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공평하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네.
자, 역제 200여 분 가운데 단 한 분. 아, 지금 뭔가 의문의 진짜 느낌입니다. 검은색 마스크를 쓰고 있고요. 진짜 역제안 할만해요. 내가 편한 장소. 자, 일단 인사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뽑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지금 많이 놀란 자, 본인이 뽑힐 거라고 예상하셨습니까?
아니요, 전혀.
전혀요. 자, 지금 조각도시 너무나 기대되는 마음으로 오신 것 같은데 어떤 게 가장 기대되세요?
제가 도경수님 팬인데, 오랜 팬인데 첫 악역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기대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떨리는 마음으로 오셨는데요. 하지만 우리 63번을 뽑아주신 거예요. 자, 지금 뒤늦게 너무 팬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63번 악수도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63번 중앙으로 와주시고요. 두 분도 서주시고요. 지금부터 63번과 혹시 이름을 밝히실 수 있나요? 아니면 의문으로 남길까요?
박해린.
박해린 씨. 자, 우리 박해린 씨와 우리 배우분들 지금부터 특별한 퍼포먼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각도시에는 이런 대사가 나오죠. 조각이 깨졌다. 요한이 이 조각한 거짓된 진실이 깨지면서 태중의 복수가 시작됩니다. 자, 바로 이틀 뒤에 공개되는 11월 5일 날 공개되는 조각도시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조각을 깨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함께 일어나서
네. 네.
조각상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수와 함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도경수 씨도 한번 아이 컨택 하고 들어가시죠. 네.
사진이라도 한 장 찍어드려. 사진 찍으실래요? 네.
네, 원래 예정에 없던 거지만 또 우리 또 예, 조각도시 팀이 또 하나가 돼서
없던 거지만 워낙 팬이시라고 하니까 네.
저만?
같이, 다 같이, 네,
다 같이?
다 같이 그래.
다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네.
들어와, 들어와. 하나, 경림 누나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조각. 아, 좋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축하드려요. 환한 미소를 지으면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아쉽죠?
도시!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또 찾아와 주시고 저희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조각도시 11월 5일 날 오픈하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수 씨.
네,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귀한 시간.